이거 원래 좀 두인변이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붓을 조금 더 올려서 점을 이쪽으로 당기시고 살짝 눌러서 당기고 가늘게 와서 거의 일자라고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많이 올리시고 돌려서 올려서 좁게 와서 이렇게 와서 이면으로 이렇게 옆으로 가늘게 찍어서 돌려서 획이 이렇게 미끄러울 때는 물을 끝에 살짝 찍어서 누르지 말고 이렇게 그냥 지나가면 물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그럼 이게 오돌토돌 효과가 나요. 이렇게. 그렇게 누르는 것도 아닌데 물이 짜서 나오는 거죠.
감탄사가
감탄 고토 아니에요?
저절로 나옵니다.
여기서도 잡아서 여기도 이렇게 쫙. 물이 한번 나왔을 때 요것이 이제 쓰는 동안 살며시 번진단 말이에요.
예.
그 재미도 좀 비슷해요. 여기서도 세워서 더, 그럼 물이 더 나온단 말이에요.
스님 북 가는 걸 봐도, 아, 참. 스님 쓰실 때는 따라 할 것 같는데도 잘 안 되네.
그러니까 안 될 때는 어떻게 하냐?
그래야 돼.
쓰지 말고 눈으로만 봐요. 눈으로 쓰는 거야.
예.
그리고 손에서 근질근질 할 때까지 계속 눈으로만 보고, 그러니까 이제 근질근질 할 때 이제 써지는 거거든요. 손이 근질근질 해야 돼. 이거는 쓰고 싶은 자유를 억눌러야 돼요. 내 스스로. 왜냐, 쓰면은 내 색깔이 나온다. 주의할 점이 아니고 자꾸 실수를 할 수 있는 것들, 그런 부분들을 자꾸. 그러니까 내가 오늘 갈고리가 안 된다 그러면 갈고리만 또 보는 거지 또.
그래. 갈고리가,
삐침이 안 되면 삐침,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쉽게 조지라고 한다 그래요. 안 되는 걸 찾아야지.
예.
얘는 또 이게 수로 짧게 이렇게. 또 이거 꽉 채운다고 좋은 게 아니고요. 그 다음에 붓을 평포로, 이렇게 평포로 만들어 줄 수 있는. 다시 면이면 다시 날법으로 바꿔서 전환할 수 있는데, 다시 얇았으니까 이걸 눌러서 안으로 당겨서 평포를 또 만들 수 있는. 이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게 거의 그거예요. 면선, 면선. 여기서 시작하는 게 아니고 요 안에서 시작하네요, 벌써. 그러니까 글씨가 더 납작해지고 재미가 있죠.
예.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 설명 자체가 제가 배울 때는 없었기 때문에 분석인 거죠. 아, 이 글씨가 어떻게 나왔을까? 같은 가운데 중자인데 동형 반복을 하지 않는다고 그랬죠?
그렇네.
똑같지 않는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짧고 둥글고, 요거는 이제 이건 수로가 되고 현침 이렇게 되는 거죠.
좀 길어.
가늘게. 근데 이 특별한 게 이거 약간 내려보면서 여기서 내려와서 탁 잡아서 길게 랑자를 여기서 심어져서 자꾸 글씨를 만들으셔야 돼. 하나, 둘, 셋, 좁게 오시고 많이 만들어주시고 요 사이 짧게 여기서 그대로 여기 하나, 둘 빼는 점, 각도. 여기서 많이 들어야 돼요. 많이 많이 들어오면서 뒤로 잡아주시고 가운데가 아니고 이 뒤로. 그래야 요 길이가 나오죠. 이리로 써주면 짧아서 안 나오죠. 그게 당해서와 부교해서와 다른 점이에요. 잡아주고.
파책이 지금 팽팽해야 되죠. 올라가면 안 되죠.
네.
진짜.
끊어질 듯 하면서 밑으로 축 처지고 순서를 이렇게 쓰세요. 하나, 둘, 셋, 넷. 나갔다가 점으로 떨어졌어. 짧게.
그 철자라고 잘 못 읽겠네, 그거.
이게 이제 꼭 다른 붙어있는 게 우리가 이제 띄어서 해주셔야 돼요.
예.
평자도 좀 달라요. 지금 쓰는 평자하고 붙어서 나가고.
그러네. 아니불자 비슷하게 뭐 이상.
요즘도 저렇게 쓰면,
이건 이제 글씨 서예안들 알지? 이게 평전지.
예. 일반인들은 잘못 쓰는 거 아니냐 그래.
여기 앞에는 이것도 있어요. 이게 근본본이야.
아,
지금에 쓰는 거랑 좀 다르죠.
예.
그때는 그때 썼다 이거지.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돼요. 지금 거랑 비교하면 어떻게 옛날 이렇게 썼다면 받아들여야지. 후세인들이. 이것도 내가 좀 급했어. 마음이 좀 참았으면은 됐을 텐데. 지금 중요한 건 <clears throat> 이렇게 같은 글씨인데도 또 이것도 이 행사에서는 이런 식으로 가는데 이 보이지 않는 기운이 있다. 근데 이거는 그냥 가버린 거예요.
예.
같다고 보시면 돼. 현침수로, 현침수로, 현침. 근데 현침이라고 해서 너무 뾰족한 게 아니고 고드름도 끝에가 부드럽잖아요.
예.
수로에서 얇은 거. 그다음에 이제 그 기울기가 많이 올라가고 사다리꼴 모양도 있고 육각형 모양도 있고. 항상 뭐가 됐든 간에 이유가 있다. 이유가 있다. 여기서 보시면 요건 이렇게 올라갔지만 요건 약간 이렇게 내려가 보이죠? 거의 구심점에서 넓어지지만 투과를 해서 조금씩 조금씩 만나고 있다. 그대로 만나시고, 그대로 만나시고, 그대로 만나시고. 좀 모양만 좀 다른 거죠. 이 같은 경우는 밑에서 쓰시더라도 향세가 유지되면서 이 짧은 데를 어떻게 할 거냐면 정말 좁게 하셔야 돼요. 여기 돌아가, 이걸 좁게 해야 그나마 이게 돌아갈 수가 있어요.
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가고 항상 같지만 여기 왼쪽이 크고 이쪽이 좀 더 길고, 이건 지금의 두인변이 이렇게 생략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낮게 쓰셔야 돼. 아직은 이 글씨에도 예석기가 좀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거